뭐야? 속옷 사려고? 눈 빠지겠다.
어. 근데 있잖아. 신재이 허리가 몇이더라? 아니, 남자 속옷 사이즈를 허리 둘레로 재나? 아니, 뭐, 엉덩이 둘레?
아,
한 번도 안 사봐서 모르겠네.
뭐 누구 거?
재휘! 곧 생일이잖아.
아니 근데 왜 생일 속옷을 왜?
음. 비싼 속옷 좋아하니까. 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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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- 문제 있나?
신재는 알아? 네가 속옷 사주는 거?
모르지. 생일 선물은 서프라이즈잖아.
너 남자 속옷 사려고 나 불렀지?
응. 아무래도 혼자 가기엔 좀 그래서 너 불렀지.
됐고 너 거나 사. 너 새 속옷 필요하다며.
맞아, 맞아. 나 이번에 다이어트 빡세게 하고 양양 가려고. 이번 여름에.
양양? 아니 뭐 그냥 어디 저기 뭐 어디 동물원이나 가지 그래?
너랑 갈 건데?
가야지. 아, 야, 내가 개싹 개섹시한 속옷 하나 알아봤거든? 잠시만 기다려봐. 내가 것 같은.
뭐 어때? 갖고 싶은 거 사주는 거지. 친구끼리.